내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안녕. 오늘 우리가 할 게임은
끄투 온라인.
끝말잇기.
저번에 나랑 우리 형아랑 1대1 대결을 한번 해봤는데 내가 완전히 졌거든.
이번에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랑 한번 붙어볼라규.
우리의 힘을 보여주지.
자, 그러면 출발!
Let's go! 형아, 방을 만들자. 방 제목 초보 1대1.
방 제목 2대1이야.
우리는 1대1로만 일단 한번 해보자.
초보 초보만 1대1
만 1대1 제발유.
제발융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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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고!
들어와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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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시작 시작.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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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형아,
뭐야 이거 어떻게 꺼?
뭐 하는 건데? 이거 X.
이거 아니야. 뭘로 해?
탱크 탱크 탱크.
탱크. 니가 해.
나 이거 잘 못 치는데. 크 림 림프 맞나?
맞는 것 같아. 어, 됐어 됐어.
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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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이 정도는 우리가 한다 이제. 프 펜 팬티.
그지, 잘하지. 팬티 됐어 됐어.
네 잘한다. 티 해봐라 티 해봐라.
빨라진다.
티 티 티 셔츠.
셔츠.
오, 뭐지?
오, 몰라.
이거 잘하는데. 치로 시작하는 거 없지 않냐?
츠.
치
치키 치키.
없지.
없지.
우리가 이겼다.
이겼다.
치는 없다. 치는 없다. 치는 없다. <laughs>
아, 이겼다. 치바이크 뭐야? 나 처음 봤네. 처음 봤네. 우리가 이겼어. 프라이팬 하려고.
빨리 해라 바보야. 진다 그러다가. 아, 그럼 똑같이 가는데 다르게 가자. 팬케이크.
오!
어?
야, 이키가 아니야?
케이크. 어? 팬티 에잇. <laughs>
<laughs>
잠깐만, 얘 그럼 티셔츠 하는 거 아닐까?
이겼다.
뭐야?
나갔어. 팬티에서 끝났어.
바보. 티셔츠 했으면 우리가 이겨 졌을 텐데.
다시 들어온대. 야, 백구리 배.
덤벼라.
덤벼라, 넌 죽었다.
형이 쳐라. 내가 칠까?
니가 쳐.
오케이. 네. 네.
네네 치킨.
네네 치킨. 안 되는데. 내 입 크로바. 어?
크로버.
내 입 클로버. 어?
아!
왜 뭔데? 오, 오징어.
와, 오징어.
게임.
오징어.
오징어. 이거 확실한 것만 해야 되니. 해봐라, 아쿠아맨. 덤벼라. 물맨.
어느 느낌.
느. 느낌.
힘 있나?
낌 없을걸? 어?
새우깡!
너 형 왜 이렇게 잘하는데? 이거 안 된다. 새우. 자비.
어, 자비도 돼.
되네, 되네. 해봐라. 이다, 이. 이빨 하겠지. 난 빨래를.
기.
기름.
어!
름 있나?
름 있나? 름 있나?
름 있나? 아,
름 있나? 름름.
큰일 났다.
너 때문에 졌네.
괜히 기름을 했네. 기름해라.
하면.
난 름름. 어? 뭔데 저게? 법.
법관.
관.
오, 당황했어.
오! 관.
관.
짝춤. 저 뭔데? 금, 괴.
오, 개 좋다, 개 좋다.
괴물, 괴물 있다, 괴물.
아, 그러네.
아, 괴물 있다, 괴물.
여기,
왜 쟤 왜 이렇게 똑똑한데?
이발도!
이발조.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소. 엄청 빠르다, 엄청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엄청 빠르다. 너 빨리 해라. 너 방구.
어, 좋다.
빨리 해라. 빨리 해라. 름.
름름!
름름. 어? 름름.
름름아!
이겼다, 이거 이겼다. 이거 없어.
너 뭐 있냐?
이거 어?
히!
망! 히히! 아, 희망.
<laughs>
제,
발.
빵.
오!
봤냐? 집 구석.
오!
되네? 미모, 이모, 모모, 모름.
자!
오, 된다!
이오리가 이겼다! 야, 이게 몇 레벨이야?
야, 야, 109레벨을 이겼다, 우리가 109레벨을.
야, 우리가 100레벨 이겼다. 9레벨.
우와, 뭔데? 마지막에 그거 나 뭐라 그랬지?
몰라.
형아, 14 정도는 우리가 이긴다, 해라.
14니 이긴다.
14 별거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키스.
오?
왜?
달랑 가져가지고. 스키.
스리랑카.
카오디오.
가오디오.
어?
카센터.
터줏대감하겠지. 터렛?
터렛은 그건데.
터렛은 그건데. 스타크래프트.
터키다, 키.
쟤 바본가?
바보다, 바보! 이겼다! 이거 네가 해.
쟤 바본데?
<laughs> 운다, 울어.
나도 울어줄게.
<laughs>
형아, 우리가 딴 방 들어가자. 여러 명 있는 방으로 들어가자.
그럴까?
아, 그럼요. 아, 오케이, 우리다.
초보만.
우리를 위한 방이다. 우리 1번이네.
땡 뭐야?
쌕쌕.
되네? 숨을 고르.
나 음료수 얘기한 건데.
나도 음료수 생각했는데. 알았으니까 얼른 해라.
쌕쌕 오렌지다 저거. <laughs> 저거 잘하고 쌕쌕 했는데.
뭔데? 지금 당장 그만두고 싶은 아르스마기카?
아, 미션도 있네.
사람 아니란다. 도라지, 도라지, 도라지. 뭔데 저게?
야, 일단 저 속도에 저걸 쳤다는 게 난 더 대단하다.
림, 자, 거,
걸음.
빨리. 진짜 빠르다, 진짜 빠르다. 레몬, 고장.
3.
우와! 너무 빨랐다.
아, 씨, 아깝다.
오, 오징어 게임.
오늘부터 우리는
뭐 이런 게 다 돼 있니?
그러게
만화, 형아 만화 이름 많이 알잖아.
는다느냐?
와, 는도 어렵네. 는.
는다며.
그게 뭐야? 는다면서 저런 것도 된다고? 남편이 무슨, 저게 무슨 말이지?
저게 뭐야? 애니메이션이네. 난 뭔 소리 하나 했네 갑자기.
나도 아줌마인 줄 알았다. 구름에 가린 달빛.
구름에 가린 달빛.
안 되네.
안 되네! 구걸.
긴 거 한번 해보려고 그랬지. 즈,
즈,
없나 보다.
즈,
즈 없나 보다.
즉이.
헉, 없단다.
끝! 6레벨!
별거 아닌데?
야, 이거 우리 전에 했던 것보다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이거 혹시 우리한테 도전할 친구들이 있으면 한번 얘기 한번 해봐라.
이거 어떻게 한번 붙어봐? 다음에 기회 되면 한번 붙어보자, 그러면.
이거 우리 친구들, 우리보다 잘하는 친구들은 그 댓글로 써봐라. 우리가 그러면 딱 보고 끝말잇기 한번 해보는 거 어떻게 노 댓글로.
아, 엄청 잘하지.
우리 끝말로 댓글로 댓글, 뭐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뭐였지?
공부하면 되니까. <laughs> 댓글을 남기면 끝말잇기를 그냥 근데 그거 안 끝나. 엄청 막 길어. 엄청 내가 뭐 이렇게
그럼 계속 해보는 거지.
그 1000개, 10,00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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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0개 돼.
끝까지 한번 해보자. 알았지? <laughs> 그럼 다음에도 재미있는 바보엉아 보러 따라.
쪼요.